저는 우리 핵잠재력 확보를 위해서 농축 재처리 기술을 가져야 되고 이를 위해서 원자력 협정이 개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핵추진 잠수함 확보가 필요하다는 소신을 가졌었고요. 그래서 국회에 들어와서도 작년에 무궁화 포럼을 만들어서 그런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제 개인 소견임을 전제로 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핵추진 잠수함에 대한 요청을 하셨고 트럼프 대통령께서 즉각 승인 또는 허용하신 것은 저는 아주 잘하셨다. 그리고 환영한다. 이런 입장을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좀 그 트럼프 대통령께서 오늘 아침에 이 잠수함을 필리조선소에서 건조할 거다 이런 말씀하신 걸로 보도가 됐습니다. 장관님 보셨습니까?
네, 필리조선소는 아시다시피 좀 한화에서 좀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계속 좀 협의를 좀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그 필리조선소도 가봤는데요. 여기에는 잠수함 건조 시설이 없습니다. 600톤급 대형 크레인, 대형 골리앗 크레인, 그리고 대형 도크 두 개 이제 정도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잠수함 소형 원자를 포함해서 자체는 우리가 건조하고 핵연료만 이제 미국에서 도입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께서 필리조선소 말씀하시니까 미국의 LA급이나 버지니급을 건조해서 오는 것 아닌가 이런 추측도 나오는데 정확하게 어떤 거죠?
그렇습니다. 예. 지금 뭐 오늘 새벽에 나오는 그 안건이기 때문에 저도 또 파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한미 간의 추가적인 논의를 반드시 해야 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해군 참모총장님 자리에 앉아서 바쁘셔도 좋습니다. 예, 그 마이크 좀 전해주고 시간 빼주세요.
예, 해군참모총장입니다.
예, 제가 알기로 잠수함 건조에는 그 수천 톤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 강력한 강화 콘크리트 기반, 그 다음에 건조를 이제 은닉할 수 있는 대형 건조물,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필리조선소는 지금 그게 없어요. 그러면 이 새로 그런 잠수함 건조 시설을 만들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많이 걸린 건 사실.
몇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죠.
예, 그건 확인해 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일각에서는 이제 뭐 양국 통수권 차원에서 결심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장보고 3 배치 3 1번 함에 이 추진기관을 원자력으로 바꿔서 추진하면 어떠냐 이런 의견도 있는데 1번 함 건조가 언제 시작되죠?
아직 건조 착수 시기는 결정되지 않았는데 만약에 건조한다면 한 10년 이상은 소요될 겁니다.
네. 네. 그러면 물리적으로 배치 3 1번 함을 원잠으로 바꾸는 게 가능합니까?
아직 일반함을 어떻게 건조할지는 결정이 안 났는데 결정이 난다면 한 10여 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지금 결정하더라도 30년대 중반 이후가 될 겁니다.
네. 네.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알겠습니다. 장관님, 이 사업이 현재 이제 빈익 사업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양국 우리 대통령님을 포함해서 이제 공식화가 됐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빈익 사업이 이제 보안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이제 공식화됐기 때문에 이제 빈익 사업이 단점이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제 추진 에너지가 분산된다는 뭐 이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거를 공개 사업으로 전환해서 국책 사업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다 이런 지적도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판단을 내릴 사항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전략무기이기 때문에 미측에서 어떻든 핵 연료를 우리가 받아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미측과 협의를 해서 결정을 사항이라고 판단합니다.
네. 네. 근데 이 부분은 물론 이제 그 빈익 사업 해제 권한은 장관님께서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네, 그 부분은 장관님께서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추진되려면 원자력 협정 개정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외교부 사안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이 사업단을 만들더라도 국방부 차원에서는 한계가 있고, 적어도 총리실 직속으로 이 국책사업단을 만들어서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관님께서 어떻게 보세요?
맞습니다. 유관부서와 유기적 협력체제를 구축을 해서 손색이 없도록 만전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